이천이십오 년에 할만한 무인 창업 아이템 열다섯 개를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창업 비용은 이천만 원에서부터 이억 원까지 여러분이 보기 쉽게 비용별로 쭉 정리해 드릴 건데요. 비용은 일반적인 프랜차이즈로 창업했을 때 기준으로 할 거고요. 아이템의 특징이나 장단점도 원포인트 레슨으로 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만 원 파티룸 회의실, 여덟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천만 원, 창업비용 천만 원, 총 이천만 원이 듭니다. 파티룸 회의실은 생일 파티나 과외, 강의, 스터디, 회의실 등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대여 아이템인데요. 무인 창업 중에서 창업 비용이 가장 적게 듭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시설 없이 테이블과 의자만 갖다 놔도 창업이 가능하고요. 일부러 찾아오는 고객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삼 층 이상의 저렴한 점포에 들어가도 괜찮거든요. 어, 대신 진입장벽이 워낙 낮아서 수익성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창업을 하는 것보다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구분상가가 있는데 임대가 안 나간다, 이런 상황이라면 내가 직접 창업해서 아주 가볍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삼천만 원 렌탈 스튜디오, 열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천만 원, 창업비용 이천만 원, 총 삼천만 원이 듭니다. 렌탈 스튜디오는 온라인 쇼핑몰에 제품 촬영을 하거나 커플 촬영, 기념일 촬영 등 특별한 사진과 영상을 남기기 위해 이용하는 곳인데요. 파티룸 회의실보다 훨씬 더 예쁜 공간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시설 비용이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관리도 좀 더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아무래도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이 중요한 아이템이거든요. 어, 대신에 파티룸 회의실보다 공간 대여 비용을 세 배 이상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잘만 되면 수익성은 더 좋은 아이템이니까요. 십 대 여성들이 많은 상권이라면 렌탈 스튜디오 창업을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오천만 원 아이스크림 할인점, 열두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이천만 원, 창업비용 삼천만 원, 총 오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창업 중에 가장 대중적인 아이템이죠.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이천십 년도에 처음 유행을 했다가 이천십칠 년도에도 잠깐 다시 유행을 했었는데요. 어, 지금은 상상하기 힘들지만 그때는 사장님이 직접 상주를 하면서 고객 응대를 했었죠. 어, 그러다가 낮은 수익성 때문에 거의 소멸되나 싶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키오스크가 활성화되면서 유행이 아닌 대세로 완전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돈이 안 된다는 얘기도 많이 있어요. 맞습니다. 돈이 안 되는 경우도 많지만 사실 자리만 한번 잘 잡아놓으면 가장 안정적인 무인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어, 대신 재고 관리하는 게 번거롭고요. 불특정 다수가 이용하고 아이들도 많이 이용하는 공간이니만큼 도난이나 시설 파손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운영할 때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 있는데요. 대신 자리만 잘 잡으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육천만 원 무인 분식, 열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이천만 원, 창업비용 사천만 원, 총 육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분식은 끓여 먹는 라면이 주력인데요. 라면에 들어가는 계란이나 파, 고추 같은 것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김치와 단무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을 수 있는 냉동, 냉장식품도 아주 다양하게 있어요. 고객 입장에서는 편의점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끼니를 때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포지션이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일단 우리 주변에 편의점이 너무 많잖아요. 굳이 무인분식까지 갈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무인분식은 틈새 시장을 노려야 하는데 아무래도 편의점 틈새에서 매출이 잘 안 나옵니다. 어, 그러면 운영이라도 쉬우면 좋은데 사실 운영도 번거로운 편이에요. 재고관리를 비롯해서 쓰레기나 음식물 처리도 자주 해줘야 되거든요. 명확한 한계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지만 틈새 시장을 잘 파고든다면 괜찮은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칠천만 원 무인 옷가게, 열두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삼천만 원, 창업비용 사천만 원, 총 칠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옷가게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제법 생겨나고 있는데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쟁이 심하지는 않은 편입니다. 무인 옷가게는 고객 혼자서 쇼핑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천천히 옷을 고르고 하나씩 입어보기도 편하기 때문에 즐겨 찾는 고객들이 점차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대신 고객이 너무 편하게 옷을 입어볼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요, 제품이 훼손될 위험이 크고요. 계절에 따라서 예쁜 옷을 사이즈별로 채워놓기 위해서 운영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무인 창업 아이템입니다. 패션 쪽에 관심이 있거나 운영을 좀 부지런히 할 수 있다, 이런 분께서는 고려해 볼 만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팔천만 원 무인 문구점, 열다섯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삼천만 원, 창업비용 오천만 원, 총 팔천만 원이 듭니다. 아이스크림을 팔면서 문구용품도 같이 팔지만 기본적으로는 아이스크림 할인점과 매우 비슷한 형태인데요. 창업비용은 삼천만 원 정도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이스크림 할인점보다 더 큰 매장을 필요로 하고 인테리어에도 조금 더 투자를 해야 하거든요. 특히 초도 비용이 천오백만 원 정도로 꽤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대신 순이익은 아이스크림 할인점보다 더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 창업하는 상권에 어린이가 많이 있다면요, 이왕 하는 김에 아이스크림 할인점보다 조금 더 투자해서 조금 더 벌어가는 것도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구천만 원 무인 프린트샵, 여덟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이천만 원, 창업비용 칠천만 원, 총 구천만 원이 듭니다. 사실 요즘에는 프린트할 일이 거의 없잖아요. 하지만 프린트할 일이 없다 보니까 오히려 집에 프린트기를 들여놓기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또 가끔 한 번씩은 프린트할 일이 생기다 보니까 그럴 때면은 무인 프린트샵을 찾게 되는데요. 특히 대학교 상권에서는 수요가 보장되는 안정적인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미 들어갈 수 있는 대학교 상권에는 프린트샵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심지어 편의점에도 프린터기가 들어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앞으로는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면서 나눠먹기가 심해지지 않을까 우려가 되기도 합니다. 다음은 일억 원 무인 키즈카페, 스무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이천만 원, 창업비용 팔천만 원, 총 일억 원이 듭니다. 사실 키즈카페는 매장이 크고 시설이 많을수록 압도적으로 유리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일억 원은 최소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렇다고 무인 키즈카페를 큰 돈 들여서 창업하는 것도 꽤나 부담됩니다. 왜냐하면 무인 키즈카페는 평일 손님이 거의 없기 때문에 매출의 한계도 명확하고요. 또 단점 중에 하나가 폐점할 때 되팔 수 있는 시설이 거의 없다는 점이거든요. 심지어 철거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큰 편이에요. 아무래도 창업에 많이 신중해야 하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천만 원 무인 탁구장, 서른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삼천만 원, 창업비용 팔천만 원, 총 일억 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탁구장은 지금 가장 뜨고 있는 무인 창업 아이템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올해 들어 진짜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아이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경쟁이 심하지 않고요. 고객도 제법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금 당장 창업한다면 돈도 되고 꽤나 괜찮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소 우려스러운 점은 음, 탁구가 비인기 종목이라는 점입니다. 수요는 한정되어 있는데 무인 탁구장이 지금 막 늘어나고 있으니까요. 지금과 같은 경쟁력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는 신중히 판단해 봐야 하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이천만 원 무인 태닝샵, 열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천만 원, 창업비용 일억 천만 원, 총 일억 이천만 원이 듭니다. 음, 무인 태닝샵은 회원제로 운영하면서 어플로 예약한 고객만 들어올 수 있고요. 재고 관리할 것도 거의 없고 시설 파손에 대한 우려도 없기 때문에 무인 창업 아이템 중에 가장 쉽고 편하게 운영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객단가가 높아서 잘만 되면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대신 태닝 기계가 좀 비싼 편이고요. 태닝 매니아층이 제법 있긴 하지만 태닝은 하는 사람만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요가 제한적이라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요가 있을 만한 상권에 잘 찾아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삼천만 원 무인 카페, 열다섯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오천만 원, 창업비용 팔천만 원, 총 일억 삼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카페는 생긴 지 오 년 이상 된 아이템이거든요. 꽤 오래됐죠. 근데 메가커피나 컴포제 같은 저가 커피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긴 걸 고려한다면 무인 카페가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았어요. 무인 카페가 그동안 좀 애매했던 게 뭐냐면요. 아무래도 사람이 직접 만드는 커피보다 맛이 떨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저가 커피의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그것보다 더 저렴하게 팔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친절한 서비스로 응대를 할 수도 없잖아요. 무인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포지션이 좀 애매했어요. 어, 하지만 요즘에 생기는 무인 카페들을 보면요. 확실히 예전과 다르게 맛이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 분위기는 오히려 어지간한 저가 커피 브랜드보다 더 좋은 곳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물론 저가 커피와 직접적으로 붙어서 이길 수 있는 포지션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저가 커피를 피해서 동네 상권에 많이 생기는 중입니다. 동네 상권은 들어갈 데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무인 카페 시장은 더욱더 커질 텐데요. 다만 카페라는 아이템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경쟁이 심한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돈이 안 됩니다. 높은 수익을 목표로 하시는 분보다는 꾸준한 매출을 올리면서 쾌적하게 운영을 하고 싶은 분에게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사천만 원 무인 전자담배, 여덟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육천만 원, 창업비용 팔천만 원, 총 일억 사천만 원이 듭니다. 무인 전자담배는 유흥상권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평수가 작더라도 권리금 보증금이 많이 들어가는 편인데요. 권리금 보증금 육천만 원은 최소 비용이고 여간하면 일억 원 이상 하는 곳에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무인 전자담배는 현 시점 투자 대비 수익률이 가장 좋은 무인 창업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운영도 상당히 편합니다. 장점이 확실해요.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어, 지금 무인 전자담배가 문제가 되고 있는 게요, 청소년들이 남의 신분증이나 위조한 신분증으로 전자담배를 구매하고 있어가지고 이게 사회적으로 인식이 되게 안 좋아요. 그리고 법적으로도 뭔가 조치가 취해질 여지가 제법 있거든요. 이런 건 운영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부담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지금 당장은 돈이 되지만 창업에 정말 신중해야 하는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오천만 원 셀프 빨래방, 열다섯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이천만 원, 창업비용 일억 삼천만 원, 총 일억 오천만 원이 듭니다. 셀프 빨래방은 무인 창업 아이템 중에 가장 오래된 아이템인데요. 유행을 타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안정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다만 오래된 만큼 프랜차이즈 브랜드도 가장 많고요. 들어갈 곳은 이미 다 들어갔어요. 나눠 먹기가 심합니다. 그래서 창업 비용 대비 높은 수익을 올리기는 어려워요. 나는 무인 창업을 하고 싶은데 안정적인 게 가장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께서는 가장 먼저 고려해 볼 만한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일억 구천만 원 셀프 사진관, 열다섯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팔천만 원, 창업비용 일억 천만 원, 총 일억 구천만 원이 듭니다. 스티커 사진이 지난 이, 삼 년간 폭발적인 유행을 하면서 셀프 사진관이 엄청 많이 생겼죠. 어, 셀프 사진관은 hot place 상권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권리금 보증금이 많이 들어가고요. 기계값도 비싼 편이어서 투자금이 많이 드는 편입니다. 그래도 한창 유행할 때는 투자금이 많이 들어도 괜찮았어요. 수익성이 워낙 좋았거든요. 하지만 올해 들어서는 셀프 사진관의 유행이 약간 시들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이미 포화 상태도 심각하고요. 아직까지 매출이 확 떨어지는 상황은 아닙니다만 시장 분위기가 좋진 않아요. 어, 지금 창업하기에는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으니까요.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억 원 스터디 카페, 서른 평 기준 권리금 보증금 삼천만 원, 창업비용 일억 칠천만 원, 총 이억 원이 듭니다. 총 이억 원은 삼십 평에서 창업했을 때의 최소 비용인데요. 보통 스터디 카페는 사오십 평 이상에서 창업을 해야 되니까 어, 이억 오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인 창업 중에서 투자금이 가장 비싼 편에 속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은 아이템이에요. 스터디 카페. 솔직히 이름부터가 폼나잖아요. 그리고 운영도 굉장히 쾌적하게 할 수 있고요. 유행 타는 아이템이 아니라서 안정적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가를 가지고 있는 임대인이 공실이 났을 때 직접 스터디 카페를 창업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참 많은 아이템인데요. 스터디 카페가 가장 힘든 점은 치킨 게임을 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스터디 카페는 변별력이 크지 않기 때문에 고객이 거의 가격을 보고 이용을 하거든요. 가격 경쟁이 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가격 경쟁에서 우위를 점하고 좋은 자리에 잘 들어간다면 안정적이면서도 수익성도 괜찮을 수 있으니까요. 창업 자금이 넉넉하신 분 또는 삼사십 평 이상의 공실상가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고려해 볼 만한 아이템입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년에 할만한 무인 창업 아이템 열다섯 개를 총 정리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아이템을 쭉 늘어놓고 정리하는 컨텐츠가 시간이 참 많이 걸립니다. 정말 노력을 많이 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여러분에게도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무인태닝 프랜차이즈 본사를 운영하고 있어서 여러분에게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거든요. 태닝나우라는 브랜드인데요. 독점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브랜드니까요. 관심이 있는 분들께서는 지금 나오고 있는 태닝나우 창업 소개 영상을 이어서 시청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